봅시다. What의 관계대명사 what의 두 가지 뜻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인지 볼까요? 자, 왜냐면 이 생긴 게 똑같은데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 중 하나가 이거예요. 1번 의문사. 무엇? 어차피 what은 뜻은 기본 뜻은 무엇이에요? 무엇. 어떻게든지. 근데 what is this? 이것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무엇으로 있니? 이것은 이거든요. 원래는 이런 이것의 별로 표현은 this is a book. 이런 말이에요. 이것은 있다. A book. 책으로 있다. 근데 이거를 모르는 거잖아요. 이걸 모르니까 뭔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what을 넣은 거예요. 무엇. 그래서 what is this? What을 여기 쓰고 is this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무엇으로 있냐? 무엇으로 있냐? 이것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무엇으로 있니? 이것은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이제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때 의문사일 때는 무엇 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what하고 동사가 오니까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렇다면 두 번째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이제 이 지금 다 배운 거예요. 이제 구분하는 거예요. 의문사로 쓰일 때 what과 관계대명사 what일 때는 구분하자 이거죠. 예쁘게 물론 여기서도 무엇이에요? 무엇 원래 뜻은. 근데 우리말로 예쁘게 하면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자, I want is this. 이거 다 아시죠 이제? 무언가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은 is this 있다. 이것으로 무언가 내가 원하는 것은 있다. 그래서 이것을 내가 원하는 것은 이제 무엇은 내가 원하는 무엇은 있다. 이것으로 이렇게 되지만 이걸 예쁘게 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예쁘게란 말은 우리가 이제 평소에 하는 말 원하는 것은 이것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처럼 이게 what이 이렇게 해석되는 걸로 보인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에 what이 뭐뭐한 것으로 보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What은 뭐가 있다고요? 의문사와 관계대명사로 쓰더라. 그럴 때 예, 우리말로 해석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되더라. 됐죠? 오케이. 뭐 해야 되는지 알죠? 어디가 버렸지? 네. 뭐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제가 이걸 빼먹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하세요.